네, 재지앤캐주얼 양지만입니다. 오늘은 러닝할 때 입기 좋은 세 가지 착장 준비했고요. 어, 이 영상을 찍었을 때가 팔월 중순쯤인데, 아, 진짜 이때 생각하면은 더웠던 기억은 나는데, 어, 어쨌든 오늘 좀 데일리한 그런 러닝 착장부터 가볍게 나갈 대회 착장까지 준비해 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올 가을, 어, 그러니까 시월 달에 가을의 전설이죠. 그 춘천 마라톤에 나갑니다. 그 전까지 부지런히 영상 찍고 또 나름의 훈련도 해서 무사히 풀코스 완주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착장부터 한번 보시죠.
신발은 온러닝 신었고요. 지금 착장은 약간 데일리한 착장으로 입어봤습니다. 이 바지는 그 <clears throat> 미 해병대 유에스엠씨, 여기에 걔네가 이제 바닷가에서 훈련할 때나 조깅할 때 입었던 거라고 해요. 삼 인치 정도 될 것 같은데 인심이. 요거는 이제 면 백이라서 <laughs> 빡시죠? 조금만 달려도 땀으로 이제 흠뻑 젖으니까 데일리로 한번 입어봤고, 그 모자는 요거 나일론캡 데일리로.
두 번째 착장은 이제 아식스 젤님버스 이십육, 제 첫 쿠션인데, 어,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
하니까 야, 이 느낌이 진짜 없더라.
그리고 요거 나이키 쇼츠 레깅스가 있는 장거리 뛸 때 이제 살이 까질 위험이 없는 그런 팬츠죠. 그리고 오클리 러닝 벨트, 이거 굉장히 가격 저렴하고 괜찮습니다.
제가 원래 말캉한 그런 착화감은 그렇게 선호하지 않았는데 요거를 신으면서 조금, 음, 바뀐 것 같아요. 아, 요게 또 말캉한 것도 좀 말캉한 대로 또 괜찮구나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, 어, 요거는 이제 챔피언 뭐 유틸리티 캡이라고 보면 될까요? 한 십구 년도? 뭐 십팔 년도 이때 그 도쿄 갔을 때 돈키호테에서, 어, 한 이천, 이천 원, 이천 엔 대에 구입을 했습니다. 그것도 굉장히 편하고, 그리고 요거 오클리 미뉴트는 아이자켓 검정을 끼다가 근데 작은 프레임을 사려고 알아보다가 뭐 미뉴트랑 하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미뉴트가 그 중에서 가장 좀 작은 쉐입이라서 구입을 했고, 요거는 지금 현행으로는 나오는 게 아니라서 이베이에서 이제 직구를 했습니다. 되게 한참 걸렸어요. 한 달 정도 걸렸나? 네. 그래서 되게 괜찮고, 룰루레몬도 사실은 어 그렇게 별로 관심이 없다가 집 근처에 이제 스타필드에 와이프가 한번 가보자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갔다가 구입을 한 제품인데, 어, 이게 확실히 상의류는 가격에 비해서 그렇게 막 퀄이 좋다고는 못 느꼈는데, 근데 핏이, 핏이랑 잘 맞아가지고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. 아디다스 아디오스 프로 쓰리 컬러는 요게 핑크색이 섞여 있는 컬러고, 요것도 제가 나중에 이제 알게 돼가지고 그 이베이에서 직구를 했습니다. 카본화를 대회라고 하긴 뭐하지만 마라톤 대회 그 참가할 때나 약간 좀 멋져 보이고 싶을 때 그럴 때 좀 간지로 신지 사실 자주는 안, 안 신습니다. 워낙 무리가 간다는 얘기도 많고, 그리고 이게 그렇더라고요. 제가 일단은 이 몸뚱아리, 그러니까 엔진이 스포츠카가 아닌데 이 바퀴만 뭐 스포츠카 바퀴 쓴다고 이게 밸런스가 안 맞을 것 같더라고요. 조깅할 때는 보통은 이 조깅화나 러닝화 많이 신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카본화 신을 때는 뭔가 아 오늘 스포츠카 한번 타고 싶은데 이럴 때 이제 이 카본화 신습니다. 그래서 확실히 이게 탄력이 장난 아니기 때문에 뛸 때는 훨씬 빠르고 편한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이제 조금 무리가 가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옷은 전체적으로 지금 룰루레몬? 룰루레몬에 대한 좀 인식이 바뀐 게, 저 그냥 마케팅 바이럴 이런 브랜드일 줄 알았는데 이게 실력이 기반이 되어 있더라고요. 이 바지가 디테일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거에 비해서 가격이 저 너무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이것도 보세요. 레깅스도 있고, 그리고 요거 위에도 룰루레몬. 요거는 사실 가격이 좀 합리적이진 않은데 할인할 때 사면은 괜찮다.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민소매 핏이 저랑 잘 맞기 때문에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오클리 선글라스고, 이 모델명은 잘 모르겠는데 그 변색, 이게 햇빛 받으면은 변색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때문에 샀고, 요거는 나이키 선바이저. 확실히 달리다 보면은 뭐랄까 땀이 많이 차긴 하거든요. 통풍도 괜찮고, 또 이 선바이저 때문에 또 태양도 가려주고 그런 면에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요즘에는 또 이게 신발이랑 양말 또 같이 같은 브랜드 같은 브랜드 매치하는 거를 좋아해서 이렇게 아디다스 신발에 아디다스 양말 매치해 보았습니다.
더운 날 이렇게 촬영했는데 어, 여기 지금 초등학생들 선수들 있는데 와, 너무 잘 뛰고 대단합니다 진짜. 아, 나 같은 아저씨는 지금 한 다섯 바퀴 돌았나? 그래? 이렇게 진이 빠지는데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착장 준비해 봤고요. 어, 처음에 이제 데일리로 착용할 수 있는 옷부터 이제 좀 마라톤 대회 같은 거 나갈 때 입는 착장까지 준비해 봤습니다. 어떠셨을까요? 괜찮았다고요? 네. 다음 주에 또 좋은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!